어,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확실히 그 보병들이 그 명을 받았다. 그 자신들은 그 바울을 받아들였다. 그들은 그 밤을 통하여 그 안디바리에 이르렀다. 기병 칠십 명과 창군, 창군, 창을 든 군사를 말해요. 이백 명과 백부장 두 명이 바울을 받아들이고 바울을 유대 예루살렘에서 안디바리를 거쳐 총독이 있는 가이사랴로 이송하였다. 이제 이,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그 기병들이 그 자신들과 함께 출발하게 되었다. 어, 그들은 그 영 안으로 들어갔다. 예루살렘 밤 두 번째 시간에 출발하여 안디바라를 거쳐 그 다음날 그 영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루 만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유대인들은 한 오 일 만에 가요. 삼십삼 절. 그들은 그 가이사랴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그들은 그 편지를 그 총독에게 드렸다. 그리고 그들은 그 바울을 그 자신 앞에 세웠다. 총독 앞에 세운 거예요. 그들은 가리사, 가이사랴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그들은 천부장의 편지를 총독 벨릭스에게 전달했다. 그리고 바울은 그 벨릭스 앞에 세웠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육 절에서 가이사랴 사람이 가이사랴 몇이 바울의 예루살렘 행동에 동행했죠. 참고로 적어놓은 겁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좀 어, 내용이 뭐 나오는데 뭐 별거 큰 건 아니고요. 삼십사 절. 그러므로 그는 읽고 또한 그는 물었다. 어느 총독의 관할에 있느냐. 그리고 그는 알았다. 길리기아 사람이기 때문이다. 벨릭스 총독은 그 편지를 읽고 또한 그 총독은 어느 총독의 관할, 아, 그가 그가 어느 총독의 관할에 있느냐고 물었다.
바울이 그럽시다. 바울이. 바울이 어느 총독의 관할에 있냐고, 있느냐고 물었다. 그는 바울이 길리기아 사람이기에 어느 총독 관할에 있었냐고 물었던 것이다. 참고로요, 여기 길리기아 여러분 한번 이제 생각나서 한번 적어본 건데요. 참고로 길리기아의 의미가 뭐냐면 길갈과 같아요. 길갈의 의미는 여러분이 뭐 성경 찾아보면 알겠지만 내가 오늘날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굴러가게 하였다는 의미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 오 장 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헬라어 다소는 무슨 의미냐면 기쁘다입니다. 기쁘다. 의미는 기쁨, 기쁨이거든요. 다소가. 자, 이런 의미들을 정리하면 바울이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잖아요. 그러죠? 어, 이방 복, 이방, 이방의 복음을 증거하는 주님의 종이 되었다면, 이방의 길리기아 다소 출신으로 이방의 복음을 증거하는 주님의 종이 되었다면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광야 사십 년 동안 할례를 받지 못했었죠. 출애굽기 오 장 육 절에 나와 있어요. 그 할례를 행하고 기쁨으로 새롭게 출발하는 그 길갈을 생각할 수 있게 해요. 그리고 이 생각은 그, 그, 바울이 길리기아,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라는 것과 연결이 돼요. 자, 바울은 할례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새 생명의 기쁨으로 하나님이 주신 새 생명으로 새롭게 출발하는 그리스도 복음을 이방에 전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것도 좀 여러분이 뭐, 뭐, 아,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 그렇게 이해하면 돼요. 아, 이런 생각도 하는구나, 저 사람은. 그렇게 이해하면 돼요. 여러분, 길리기아나, 그 다음에 그 저 길갈이나, 그 다음에 갈릴리나 이 단어들은 같은 그 저 의미들을 전달해요. 그래가지고 출발점을 생각, 출발점을 이야기를 해요. 출발점. 성경에서 여러분들이 그 단어들을 찾아가지고 그 지역을 한번 그, 그 단어가 사용될 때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면은 새롭게 출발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요, 예루살렘 올라가기 전에 어디서 출발하면요, 갈릴리에서 출발해요.
이스라엘 백성도요, 가나안으로 정식적으로 들어갈 때 할례를 행하고 들어갈 때 어디요? 길갈에서 출발해요. 바울이 이방 선교로 갈 때 어디 사람이에요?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에요. 삼십오 절. 나는 이러 너희에게 말을 들을 것이다. 나는 너희, 너에게 말을, 나는 너에게 말을 들을 것이다. 언젠가 내가 대, 너에 대해 송사한 사람들이 오게 되면요. 유대인들이 오게 되면 이란 말이에요. 지금은 안 듣고 유대인들이 오게 되면 들을 것이다. 그는 명하고 있다. 그 자신을 그 헤롯의 궁 안에 지키라고. 벨릭스 총독은, 총독은 천부장이 말한 대로 유대인들이 고소하게 되면 그때 바울의 변명을 듣기로 하고 바울을 헤로스 궁 안에 지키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의 내용은 총독은 송사까지 바울을 헤롯 궁에 지키게, 지키라 했다 이렇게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장의 내용은요. 총독은 송사까지 바울을 헤롯 궁에 지키라 했다 이렇게 정리를 했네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